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하브란 썼습니다. 레인릴리고요. 분갈이를 했죠. 자, 이렇게 구근이 절반 정도 보이게끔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요. 위에 흙을 다 제거하고요. 아래 뿌리 부분 있죠. 그거는 건드리질 않고 자르거나 이러질 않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답니다. 데빌레입니다. 벌레잡이 제비꽃이요. 너무 길어가지고요. 이렇게 자, 밑에 부분을 잘랐어요. 제가 요만큼 이렇게 아래에서 새순이 나와서 또 꽃이 이렇게 피네요. 요거 나머지도 이렇게 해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초연초가 꽃이 꽃망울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올해는 꽃이 조금 좀 일찍 피려나요? 새순이 다 돋아 나왔죠. 여기에 보면 이렇게 꽃망울이 오거든요. 새순 끝에. 작년에는 8월쯤 꽃이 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요렇게 오기 시작하더니 올 한 6월 중순까지 꽃이 계속 피었어요. 근 뭐 한 10개월 핀 것 같아요. 올해도 기대를 해봅니다. 소리하고요. 사계부용 요번에 처음처럼 해서 가져온 색깔이 요렇습니다. 핑크가 아니고요. 노란색에 요런 색입니다. 저는요. 비가 밤새 조금 좀 많이 왔어요. 지금은 아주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많이 오는 건 아니고요. 살짝 옵니다. 지금요. 이렇게 젖어 있죠. 루비 보르니아가 몇 개월째 이렇게 피고 있고요. 요즘은 이제 펜시미도 새순이 나오면 캄파눌라는 이렇게 해서 꽃이 핍니다. 보라색 버베나고요. 씨가 떨어진 청화지손이가 요즘 이렇게 하나 꽃을 피우고 있어요. 여기 엔젤 카랑코의 뒤에 거기 있는 게 구근 베고니아가 하나 잎이 넓적한 거죠. 뒤에 한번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나 자라고 있는데요. 구근 베고니아가 질문이 하나 있으셨어요. 잠깐 살펴볼게요. 제가 구근 베고니아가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한 3년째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요거 흰 가루 있죠. 병 들었을 때 얘가 같이 병이 들었어요. 잎이 하얀 요런 흰 가루이가 생겨가지고 제가 잎을 여기 밑에 좀 따냈어요. 이렇게 아래 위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요. 이제 치료는 좀 된 것 같아요. 이게 자꾸 잎이 끝이 이렇게 말라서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병이 들었었어요. 이제 요런데 새순이 이렇게 돋아 나오고 있죠. 치료가 됐는데 요런데 치료가 조금 요렇게 좀 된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병이 들으면 잎이 요렇게 생겼어요. 거의 이제 치료는 다 된 편이에요. 요렇게요. 자, 요런 거 이제 보기 싫어서 제가 요렇게 따버립니다. 자, 이렇게 따서 치료 다 된 아이 요렇게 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 있던 아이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얘도 약간 좀 병이 들었어요. 그때 보니까 병 들은 아이가 치료가 됐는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잎이. 치료가 돼도요, 이런 흔적이 남아 있어요. 자, 물을 줘도 구근 베고니아가 잎이 축 처진다고 이렇게 되신 분, 가습일까요? 뿌리를 뽑아봐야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병이 있을 수도 있고요. 병이 들어도 처집니다요. 그 다음에 가습일 수도 있는데요. 구근 베고니아나 요런 데 오샵에 요런 팝콘 베고니아나 로만자나 요런 것들은 키울 때요, 물을 다 똑같이 주는 거예요. 스파크 베고니아, 카랑코에. 자, 요건 분홍 에코즘이라는 건데요. 요런 게 다 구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을 똑같이 줍니다. 한 군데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자, 모아놨다가 잎이, 저는 한 비가 올 때는요, 한 일주일도 물을 안 주고요. 햇볕이 딸깍 나면 한 3, 4일에 한 번씩 물을 주거든요. 자, 물 주는 방법은요, 어떤 거라든지 잎이 처졌을 때 주는 게 제일 좋아요. 물을, 나는 물 저기를 잘 못 주겠다 이러면은 잎이 어떤 거라든지 한꺼번에 이제 이렇게 다 모아놨잖아요. 모아놨는데 하나라도 잎이 처지는 게 있다 이러면 공통적으로 물을 이렇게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습이 안 되게 주려면은요. 자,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요런 구근에다 물을 저장을 하고 있어 갖고요. 한 일주일 이렇게 안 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가습기가 있다 이러면은 분을요, 바짝 흙을 한 번은 바짝 말린 다음에 물을 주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 한 일주일, 뭐 열흘도 물을 안 주면 좋겠죠. 그 처져 있는 것이 물을 안 주면은 도로 요렇게 생기가 돌아요.
그런데 구근이 많이 썩었다 이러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캐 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설란 좀 보여주세요 이러시는데요. 자, 설란이 지금 이렇게 싱그럽게 잘 자라고 있어요. 간혹 가다가 요렇게 하엽이 하나 정도는 요렇게 지금 생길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야지만이 설란이 정상입니다. 흰 설란은요, 이렇게 번식을 잘하고 있어요. 엄청난 번식을 하고 있죠. 설란이 지금 잠자러 가나요 하는데요. 지상부가 다 없어졌나요? 그런 질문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제 설란을 보여드리는데요. 구매하셔가지고 밑에 분갈이를 안 했으면은 혹시 그럴 수도 있겠어요. 자, 설란이 잠자러 가나요 하신 분은요, 지상부가 없으면은요, 화분 분갈이 안 하시면 화분을 엎으세요. 엎어가지고 그 알갱이가 있어요. 그런 거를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보세요. 자, 분갈이 저 요런 식으로 했는데요. 야생토 40, 토동이 흙 40, 흙 20 요렇게 해서 분갈이를 지금 요 거의가 다 해놓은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자, 물 많이 줘도 별 이상 없이 잘 자라는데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심으니까요, 구근이 무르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참고해서 하시고요. 멀었어요. 아직 잠자러 가려면 지금 번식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앵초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러는데, 앵초 요즘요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인디언 앵초하고요. 일부 앵초는 잠자러 가는 앵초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잎을 다 따주고 있어요. 저는 일부러요. 힘들어해서요. 잎을 다 따줘가지고 시원하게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일부러 다 따주고 있어요. 이렇게 밑순만 이렇게 키웁니다요. 자, 저번에 제가 너무 이게 방대에서 가위로 자른 거 보셨죠? 이렇게 그 이후에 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절반을 가위로 잘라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어요. 요렇게요. 앵초 관리 요렇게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대문자초는요, 그늘에서 키웁니다. 햇볕을 보면은요, 얘는 잘 안 자라요. 이렇게 그늘에서 키워도요, 꽃대를 잘 올려줍니다. 이렇게 꽃대 잘 올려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그늘에서 키워도 이렇게 꽃대 잘 올리고 있어요. 자, 대문자초 그늘에서 키웁니다.
에피스시아인데요. 자, 그냥 화분에서 키우다가요, 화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제가 분갈이를 한번 미리 해봤어요. 자, 흙은요, 야생토를 구매하신 야생토 100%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거의 다 털었어요. 조금만 남기고 물에다가 살랑살랑살랑 흔들어 가지고요, 거의 다 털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이틀 됐어요. 자, 비가 와서 그런지 별로 몸살은 하지 않아요. 얘는 조금 더 하는 것 같죠, 이렇게. 자, 분갈이 하고서 물을 줬습니다. 하고서 자, 요거 초콜릿 크림, 얘는 캐서린이에요. 두 아이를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 참고하셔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희 지인님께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분갈이를 했는데 몸살을 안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이렇게 해보았답니다. 네, 참고하셔서 이렇게 이제 분갈이 하세요. 저는 요게 너무 더워가지고 찬바람 나면 하세요 이랬는데 장마철에 이렇게 했는데 요 두 아이, 요건 아주 싱싱하죠? 근데 요 아이는 약간 좀 요렇게 처지고 있어요. 이렇게 참고하셔서 해주세요. 풍로초고요. 에키메네스 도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자, 에키는요, 뒤에가 이렇게 이파리가 이래요. 자색이에요. 자, 이거 신닌기아라고 팔았는데 에키입니다. 세 가지 색상이라고 그랬죠. 흰색, 빨간색, 보라색 세 가지를 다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하나가 이렇게 꽃망울이가 지금 왔어요. 한 가지가, 한 나무가 한 가지 색이. 자, 이렇게 했는데 요거 신닌기아라고 이렇게 했는데 에키메네스입니다. 기간못해 꽃이 이렇게 피고요. 키리타 타미아나입니다. 멀러고요. 자, 요거는 산드라입니다. 초연초가 전체적으로 잎이 이렇게 되고 있죠. 라임입니다. 요거 라임 굉장히 예쁘죠. 할리킨 레이스고요. DS1386이고요. K게슈.
황화설란입니다. 노란 설란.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한 대씩 꽃을 보여줍니다. 한 10대는 본 것 같아요. 한 촉에서. <laughs> 자, 요거는요, 고사리예요. 고사리. 무늬고사리인데요. 햇볕을 쐬면 안 됩니다요. 그늘에서 이렇게 키우는 거고요. 요거는 분홍색 미니 개승마입니다. 키리타 카주, 룰레체리. 와, 룰레체리 꽃 정말 많이 핍니다. 식스센트. 원하고 원할 것이다. Want and will인가요? 이거. 자, 그 다음에 요거 SSM121입니다. 자, 요거 좀 한번 봐주실래요? 요즘에 저희 집에 이 제라늄이 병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잘라놨는데요. 자, 꽃꽂이 하기 전에 잘라놨는데 요런 거는 괜찮죠. 녹이잖아요. 잘라놓은 상태에서 잘라놓고서 요거를 한 방에 S나 그런 거를 약간 좀 뿌려놨어요. 여기가 꼬독꼬독해지면 이렇게 심으면 되는데요. 나머지 다 괜찮은데 이렇게 잘라놓은 부위가 여기 다 괜찮죠. 이렇게 해서 괜찮은데 한 가지만요. 한번 보세요. 새까맣잖아요. 이렇게 검은색을 띠죠. 이러면 한 번 더 잘라야 됩니다. 이러면 저기가 잘 안 돼요. 썩어요. 이게 그 남아 있는 거예요. 요렇게 녹이 있어야 돼요. 요렇게 녹이 있어야 되는데 요건 금지요. 한 번 더 자르세요. 제가 한 번 더 잘랐어요. 지금 이렇게. 다시 말려보세요. 살짝 뿌려서 말려야 됩니다. 한 방에 S 같은 거를 살짝 뿌려서 말리세요. 인디언 벨을요. <laughs> 작년에 자랐던 아이를 그대로 놔뒀더니 너무나 빡빡해 가지고요. 이렇게 좀 분리를 해냈어요. 안에 구근 요렇게 들었거든요. 요렇게 분리를 해내고 작은 것도 요렇게 따로, 큰 거는 큰 것대로 요렇게 해서 분류를 했답니다. 양립동초 여전히 예쁘게 잘 피고 있고요. 백합을 요즘에 많이 사셔서 설명을 드렸는데도 질문이 많습니다. 자, 백합 사셔가지고요. 저처럼 이렇게 옮기시는데 그대로 연탄갈이입니다. 연탄갈이 하셔갖고 옮기셔서 꽃을 다 보신 다음에요. 꽃을 다 보고 탈탈 털어서 분갈이 하나요? 이런 질문 하신 분들이요. 그렇게 하면요, 백합 구근이 자라질 않아요. 자, 그대로 연탄갈이를 하세요. 이렇게 큰 화분으로. 아니면은 그대로 노지에 심으세요. 자, 이렇게 노지에다 그대로 심으시고 가을이 되면은요, 이 잎이 어느 정도 한 9월 말이나 10월 정도 되면 이 잎이 누렇게 다 말라 들어가요. 그럼 이 죽은 것처럼 다 말라 들어가서 녹이 없으면 여기를 자르세요. 그때 구근을 캐가지고요, 탈탈 털어서 화분에 심으시든 노지에 심으시든 다시 심으세요. 그래야지 이 꽃이 지고 나서 구근도 잘 자랍니다. 백합도요, 구근이 튼실해야 내년에 꽃을 튼실하게 피워줍니다. 알갱이 영양제 이렇게 한 20알 정도 올려놨어요. 이쪽에 10알, 반대편에 10알. 이렇게 해서 꽃을 그대로 건드리지 않고 연탄갈이 하셔서 꽃을 봅니다. 요거는 향백합입니다요. 아이고, 요거 핑크색이 이렇게 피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